자, 다음 사건 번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열될 것 같습니다. 러시안 레슬러부터 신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안 레슬러 강합니다. 4승 무패, 러시아 OFC 챔피언 벨트까지 두르고 있는 밴텀급 유망주 중에 유망주입니다.
무슨 FC요?
OFC요.
오픈 FC.
저게 단체 이름도 모르는 격알못이랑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예, 오픈 FC 챔피언에다가 지난 3월에 삼보 대회까지 나갔어서 동메달까지 거뒀고요. 그리고 2022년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 1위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런 세계적인 선수가 도대체 블랙컴뱃까지 와가지고 짱구 선수랑 경기를 왜 하는 겁니까? 이거 전적관리 아닙니까?
그만큼 블랙컴뱃이 위대한 무대니까 그런 거지. 감이 안 잡혀?
그냥 이기기 쉬운 상대라서 가볍게 1승 챙기려고.
짱구가 이기기 쉬운 상대야. 자네 지금 짱구한테도 질 것 같아. 짱구 이길 수 있겠어? 내가 짱구 스파링만 몇 번을 찍은 사람이야. 킹콩이랑도 스파링을 해. 당신 같은 뚱돼지는 그냥 이긴다고. 알아?
아니, 저 같은 사람도 못 이기면 그게 파이터입니까? 전 가볍게 이기고 넘어가야죠.
증인은 변호인의 <laughs> 인신공격을 하지 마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동의합니다.
<laughs>
심지어 지난번에 한번 경기를 캔슬한 상대를 또 잡으러 한국에 오는 것 자체가 이미 속내가 드러난 거라고 봅니다.
속내가 아니라 복수심이지. 지난번에 짱구 선수가 부상으로 아웃되면서 아쉽게 경기를 못하게 됐고, 꼭 경기를 하고 싶은 마음에 그 복수심으로 다시 한번 20시간 날라오는 거야.
아니, 무슨 복수심에 20시간을 태웁니까? 아니, 한번 런친 상대랑 뭐하러 또 싸우러?
런처? 어이, 변호 양반. 지금 짱구 선수가 런쳤다고 표현하는 건가?
짱구 선수가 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변호인은?
그럼 런이 아니면 도대체 증인은 짱구 선수의 부상아웃 사실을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짱구 선수는 대사에 공식적으로 진단서 제출했고 확인했습니다.
그럼 구독자들은, 그날 현장에 온 직관 관객들은 그 부상 사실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까?
그러면은 선수의 진단서를 구독자들한테 다 보여줍니까?
다 보여줘야지요. 그날 티켓료가 무려 9만 원이나 되는 적지 않은 돈이었는데 그날 짱구 선수 경기 보러 온 사람들 다 빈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RISE 대참사의 원인이 짱구와 미스터 사탄 그 두 선수로부터 시작됐는데 그럼 이거 짱구 선수의 책임이지 누구 책임입니까? 뭐 격투기 선수 중에 부상 없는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막말로 판사님도 그때 조커정 선수랑 싸울 때 6개월 전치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럼 도대체 짱구 선수는 왜 안 나온 겁니까?
어느 선수가 자신이 부상당하고 싶어서 부상을 당하나?
그럼 나왔어야죠. 그날 왜 안 나왔습니까?
선 부상 후 보고! 그럼 선 보고 후 부상이야? 보고하고 부상당해? 부상을 당하니까 보고라는 거 아니야?
아니 프로 선수가 몸 관리도 못하는데 무슨 프로 선수입니까? 아니 설령 부상을 당했다고 할지언정 그게 경기에 못 나온다는 게 이유가 됩니까, 재판장님? 시합 뛰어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완전 격투기를 아예 모르는구만. 부상을 당한 선수가 그냥 부상 당한 몸을 이끌고 나와서 싸우는 게 맞나? 그렇게 돼서 강남 선수처럼 1년, 2년 재활하게 되면 당신 책임질 건가?
격투기 선수는 몸으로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병원 가면 1개월, 2개월 나온다고 캡틴 코리아 선수가
그럼에도 경기를 못 뛸 정도의 부상도 있는 법이야. 자네 지금 다리 부러지고 어깨 아작 나면은 경기 뛸 수 있나? 못 뛰지. 못 뛰잖아. 근데 삐끗하면 뛸 수 있어 없어? 뛸 수 있잖아. 똑같은 거야.
도대체 부상아웃의 기준은 뭡니까?
기준은 내가 판단이 아니라 대사가 판단하는 겁니다.
아, 참나. 대회사요. 그 대사가 판단하는 근거가 도대체 뭡니까?
대사 링 아나운서라는 사람이 대사가 뭔지 몰라?
압니다. 잘 알죠. 3년 만에 대한민국 격투기를 제패하고 정상에 우뚝 서서 이제는 세계 정상까지 바라보고 있는 대한민국 유일한 격투단체 블랙컴뱃, 너무나도 잘 알죠. 근데 그 블랙컴뱃의 힘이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팬들로부터 나왔습니다. 그 팬들이 자신의 지갑을 열고 티켓을 사고 멤버십 가입을 해줬기 때문에 블랙컴뱃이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겁니다. 블랙컴뱃의 힘은 팬들로부터 나오고 팬이 있어야 블랙컴뱃이 있는 겁니다.
입장차 이 새끼야! 선수 없이 경기도 못 봐!
자, 자, 자. 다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둘 다 맞는 말이니까 진정하십시오. 이거 연기 맞아 둘이 이거? 바로 메인 이벤트 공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돌격장 대 아이언입. 아이언입부터 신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입이 메인 이벤트입니까? 진짜 블랙컴뱃 RISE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이거 꽤 궁금해 할걸요?
아이언입 어디 오디션 출신입니까?
세키가하라죠.
블랙컴뱃 프로 오디션은 역대 최고의 선수들을 방출해왔습니다. 폐교회에서는 유지수, 폐교도소에서는 화이트베어, 찌농이, 맘모스, 폐공장, 코리아 모아이, 그리고 최근 갓파더 게임에서는 노블레스, 인디언킹, 모카, 락스톤, 무수한 블랙컴뱃 스타일이 배출됐습니다. 근데 세키가하라 누구 있습니까?
아이언입이 얼마나 강한 선수인지 몰라?
압니다. 잘 알지요. 붉은매한테 3라운드 KO 역전패. 이게 말이나 되는 성적입니까? 존경하는 재판장님, 조코정 선수와 싸울 때 1, 2, 1, 2라운드 압도적으로 이겼죠. 근데 3라운드에 조코 선수한테 펀치를 맞고 간다는 게 그게 상상이나 됩니까?
저라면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저는 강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직소입니다.
지금 당장 아이언 선수의 파이트 머니를 절반 이하로 깎아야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만족후라는 말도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만족해요?
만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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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3라운드 때까지 다 이긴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붉은매 선수가 얼마나 강한 선수인지 지금 재평가되고 있는 거 모릅니까? 최근에 라이진 일본에 가서도 오하라 주리 선수를 이겼던 타케다 코지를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붉은매 선수가 말하기를 타케다 코지보다 아이언힙이 훨씬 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이언힙 약한 선수입니까?
타케다 코지요.
라이진의 간판 선수입니다.
라이진 간판은 불도 안 들어오는 간판을 씁니까? 아니 타케다 코지 뭐 오하라지를 이긴 게 대단합니까? 막말로 블랙컴뱃 직수 선수도 오하라지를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블랙컴뱃 선수들이 더 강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이언힙 선수가 더 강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이언힙 선수는 파이터가 어울리지 않는 선수입니다. 그 엉덩이만 단단하게 키워가지고 그 뭐하는 겁니까?
변호인은 쓸데없이 아이언힙 선수를 성희롱하고 있습니다.
아니 스쿼트 잘한다고 인정해주는 게 어떻게 인신공격입니까?
자네 스쿼트 몇이나?
왕년에 180 쳤습니다.
아이언힙은 한 발로 해!
아니 그래서 그러면은 헬스 쪽으로 나가지 뭐하러 파이터라로 돌아오는 겁니까?
그 아이언 첫 방댕이로 부금에도 보낼 뻔했던 남자야. 그럼 이번 이 경기 얼마나 기대가 되겠나?
그래서 받은 게 돌격장입니까?
돌격장을 무시하는 겁니까?
사실 저는 블랙컴뱃 보기 전에 돌격장 누군지 몰랐습니다. 블랙리스트? 거기 라인업에 낄 수 있는 선수는 맞습니까?
UFC 불도저 남의철 몰라?
모릅니다.
회색 변호인은 아마 아는 불도저가 정경열 선수일 밖에 없.
이런 격알못 같으니라고.
블랙컴뱃 팬들한테는 인지도 없어서 돌격장이라는 새로운 이름 부여받은 거 아닙니까?
인지도? 자네 돌격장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영복 선수와 조회수가 얼마나 나온지 잊었나? 그거 다 돌격장 팬이야.
알죠? 거의 70만 육박하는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돌격장 대 영보스 경기 저도 잘 봤죠? 그래서요. 돌격장이 뭐 보여준 게 있습니까? 아니 막말로 돌격장이랑 영보스가 붙었다 칩시다. 그래요. 그 경기 다 봤죠? 블랙컴뱃 팬들이 좋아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래서 돌격장이랑 영보스랑 붙었습니다. 근데 저는 영보스를 응원했습니다. 왜요? 영보스가 더 강한 것 같으니까요. 그럼 내가 격알못입니까? 아니 증인. 그럼 막말로 증인은 돌격장 대 영보스 누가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까?
묵비권 행사하겠습니다.
지금 증인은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컴뱃으로 입문한 격알못 새끼가 우리 UFC 레전드였던 돌격장 남의철 선수가 블랙컴뱃 케이지에 들어와서 영보스랑 붙은 것만도 영광인 줄 몰라?
돌격장이 블랙리스트로 들어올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이거 웃기는 새끼구만.
결국 블랙리스트로 들어오는 남의철 선수 첫 번째 했던 대사 기억하십니까?
챔피언 바로 붙여주세요.
그게 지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제가 그 말을 걸렀기 때문에 이 판사 자리에 있는 겁니다.
만약 그때 비에로와 붙였으면 <laughs> 지금 블랙컴뱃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타이틀전 큰일 날 뻔했죠.
결국 거기서 영보스한테 패배하고 페더급으로 도망갔습니다.
페더급으로 도망을 가. 페더급 랭킹표 안 봐? TRG, 락스톤, 모카, 코리아모아의 시라소니, 불걸매 한두 명 있는 줄 알아? 내려간 게 아니라 페더급으로 다른 도전하러 가신 거지 이 자식이.
도전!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야, 돌격장 선수를 진짜 위한다면 지금 은퇴시켜주는 게 가장 나은 길이야. 지금 돌격장 선수 설령 아이언랩을 이긴다고 해도 상위 랭커인 TRG의 제물이 될 뿐이다.
재물? 또 다른 위대한 도전이야 이 새끼야.
존경하는 재판장님, 블랙리스트가 된 이유가 뭡니까? 특혜가 있었죠.
특혜라뇨?
다시 재검토해 주십시오.
20승 9패라는 전적 함부로 나온 전적 아닙니다.
블랙리스트가 특혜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블랙 테이블밖에 각각 못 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게 특혜야!
국선 변호사 딴 주제. 그래서 블랙컴뱃 배지 하나 달고 와가지고 자네 격투기 더 공부하고 와. 블랙컴뱃 말고 다른 격투기 보고 와, 이 경험한 새끼야!
백부장과 재판장님 외에는 돌격 선수 그렇게 잘하는 선수가 별로 없습니다.
이번 돌격장 선수가 조회수를 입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60만 구독자 중에 돌격장 선수를 잘 아는 선수는 다섯 손가락 안에도 안 든다고 생각합니다.
나이 40도 안 처먹은 새끼가 Who is the king 외칠 때 목소리 나가면서 감히 돌격장 선수를 모욕을 해?
아니, 돌격장이 세월의 풍파를 저렇게 정면으로 맞았는데도 아직도 챔피언이 될 수 있다고 잡아댈 기가.
돌격장이 직접 얘기한 거야.
직접! 니는 아직도 돌격장이 챔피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기가. 헛소리 그만하고 진실을 얘기해라. 그게 돌격장을 위한 길이고 그게 애국이야!
입 닥치 경험한 새끼야! UFC부터 다시 보고 와!
다 단체 홍보 그만해! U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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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FC가 지금 한국 선수들 무슨 밥 먹여주나?
이런 격알못들이 씨.
당장 퇴장! 당장 퇴장하십시오. RISE 07 아고라 최종 재판에서 유죄 무죄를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컴뱃 RISE 07에 출전한 선수들은 각자 최고의 경기력으로 본인의 무죄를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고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